요즘 자주 피곤하고 감기에 쉽게 걸리시나요? 한국인이 사랑하는 쑥이 면역력 높이는 데 탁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 후기로 입증된 쑥분말의 놀라운 효과와 섭취법을 공개합니다. 왜 쑥분말을 먹어야 하는가? 쑥은 예로부터 동의보감에서도 인정한 천연 면역력 강화 식품입니다. 특히 쑥분말 형태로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져 건강 개선 효과가 뛰어납니다. 한국산 쑥은 해외에서도 주목받는 슈퍼푸드로 항산화 성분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쑥분말은 간편하면서도 효과적인 건강관리 방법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쑥분말이 면역력을 높이는 과학적 이유. 쑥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C, E가 풍부하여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2022년 국내 연구에서도 쑥 추출물이 면역력 증진과 항염 효과를 나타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꾸준한 쑥분말 섭취로 체내 염증 감소와 면역력 강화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잦은 감기와 피로를 느끼는 분들에게 더욱 효과적입니다. 쑥분말 실제 후기와 효과 공개. 많은 사용자들이 쑥분말 섭취 후 만성 피로가 사라지고 감기에 덜 걸린다는 리얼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환절기에 복용한 사람들이 면역력 향상 효과를 크게 체감했다고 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꾸준히 섭취한 결과 피부도 맑아지고 아침 기상도 한결 가벼워졌다는 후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쑥분말로 건강과 활력을 되찾은 사례들이 꾸준히 보고되고 있습니다. 면역력 극대화하는 쑥분말 섭취법. 쑥분말을 따뜻한 물이나 차로 만들어 마시면 흡수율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이나 저녁 식후에 꾸준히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요거트, 스무디, 떡 등 다양한 음식에 뿌려 섭취하면 간편하게 건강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루 1에서 2스푼 꾸준히 먹으면 면역력 증진과 건강 개선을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해당 영상은 아래의 논문들을 인용했습니다. 한국산 쑥 추출물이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항염 효과가 있음을 증명한 연구 논문입니다. 쑥의 항산화 성분이 염증 감소와 면역 체계 활성화에 긍정적 효과를 미친다는 내용을 입증한 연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련 제품은 아래 더보기 및 댓글을 확인해주세요.